편의점 점주 참교육 편돌이.
김진우 씨 전화 왜 안 받으세요? 전화 안 받으셔서 카톡 드렸습니다. CCTV로 보니까 계속 앉아있던데 일어나서 유통기한 지난 상품 빼주시고요. 비어있는 매대 채우세요. 계속 앉아서 시간 때우시는 거면 그냥 집 가세요.
폰방해 모드여서 전화 못 받은 것 같습니다. 일단 교대 이십삼 시 십 분에 와서 인수인계했고요. 전 근무자 냉장고 덜 채운 거 확인하고 나서 채울 수 있는 상품들 싹 다 채웠습니다. 그리고 유제품 줄김밥, 삼김 도시락, 샌드위치, 햄버거, 디저트 유통기한 확인해서 폐기 등록했고요. CCTV 보시면서 제가 한 거는 안 보셨나 보네요. 그리고 청소도 하라고 하셨죠? 오후에 전화로 뭐라고 하셨죠? 새벽 두 시에 하라고 하셨죠? 지금 새벽 두 시가 아니잖아요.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앉아있는 거고 손님이 들어올 때 제가 앉으면서 인사하고 결제했나요? 그렇게 못 믿겠으면 지금 당장 오세요. 그리고 점주님께서 방금 CCTV 보니깐 이라고 하셨죠? CCTV 설치한 이유가 뭐죠? 도난 화재 뭐 범죄 때문에 설치를 한 건데 지금 점주님께서는 알바생 감시하는 용으로 사용하셨네요. 저런, 이 카톡 내용 캡처해서 신고 접수해드릴게요. 일당 십몇만 원 깨지다가 몇백 깨지게 생기셨네요. 유감입니다. 지금 오세요.
말하는 싸가지는 어디서 배운 싸가지이세요? 몇십만 원 없어서 지원한 거 아니에요? 그럼 제가 시키는 거 하셔야죠. 그리고 신고하실 거면 신고하세요. 지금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기다리세요.
아이고, 싸가지 없게 행동을 만들지 말아야죠. 지금부터 딱 한 시간 드립니다. 그 전까지 안 오시면 도난사고 안 일어나게 문 잘 잠그고 앞 편의점에 키 맡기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딱 보아하니 지금 한 시간 몇 분 일한 것도 더럽게 줄 것 같은데? 뭐 알아서 하시고 십사 일 이내로만 입금하세요. 그리고 CCTV로 저 보시는 거 신고 접수하고 벌금 몇백 잘 내시고요. 아니다, 제 일당 주지 말고 벌금 내시는 곳에 사용하세요.
전화 받아보세요.
아니요, 모든 내용은 카톡으로만 할 거고요. 전화하고 싶으시면 제가 전화하는데 녹취한다는 거에 동의하시면 전화 받을게요.
동의할 테니까 전화 받아보세요.
전화 내용, 점주 간략 내용.
일단 제가 가정사 때문에 병원에서 병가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현실적으로 지금 가는 게 불가능해요. 제가 CCTV로 감시해서 정말 죄송해요. 전에 알바생이 현금이랑 prepaid 결제해서 총 이백만 원 손해본 것 때문에 그랬어요. 죄송해요. 남은 시간까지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요즘 매출도 안 나오는데 신고하시게 되면 운영하는데 힘들어져요. 대신 오늘 일 급 총 이십만 원 드릴게요. 정말 죄송해요.
본인 간략 내용.
지금 현 시간부로 CCTV 보지 말아주시고요. 저 다음 교대자한테 말씀해서 청소 쓰레기 매대 워크인 다 잘했나 확인하세요. 아니시면 직접 오셔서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신고는 안 해드릴게요.
후기.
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? 뭐 어떻게 하긴 쓰바. 전화 내용하고 카톡 내용 첨부해서 신고해야지. 빨. 일매출 삼백은 나오더만 빨 뒤질라고. 넌 진짜 내가 가만 안 두고 끝까지 끌고 간다. 어서와 점주야. 이런 경험은 처음이지.
돈 받고 신고한다는 건 좀 차라리 돈 받지 말고 신고하지. 어떻게 생각해요?